왔어!
안녕?
야, 너 여기 와봤어?
처음 와보는데?
여기 처음 와봤어?
어.
야, 씨, 언제 무슨 이런 카페가 있냐?
와, 신기하네.
어? 주인이 없어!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?
한 번도 사용을 안 해봤는데?
아, 진짜?
어.
한번 해볼까? 아, 너 뭐 먹을래? 야, 메뉴 봐. 메뉴가 뭐 아메리카노, 바닐라 라떼, 말차 라떼, 어휴, 별게 다 있네. 나는 아무래도 여기서 제일 싼 거 이거 패션 후르츠.
패션 후르츠.
패션 후르츠 하나 먹어볼까? 터치. 응, 그 다음 결제.
모든 국민이 이용하는 삼성페이.
아, 삼성페이? 이런 것도 되나? 어?
됐다.
대박. 야, 근데 미안해, 나를 좀 찍어주면 안 될까? <laughs> 나를 좀 찍어줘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를 내가 이거 홍보하는 거잖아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얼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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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. 우와, 뭐야? 와, 대박이다.
아예 자동으로 나오네.
뭐야? 엄청 신기하다. 야, 뭐야, 음료수가 5초 만에 나와, 어떡해.
어, 빠르다.
와우. 와, 뭐야?
맛이 어떤지 제일 중요하잖아.
일단 내가 한번 먹어볼게. 대박.
맛있어?
이거 스타벅스에서 파는 거 그랑 똑같은데?
어, 그 정도야?
맛있는데?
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사기의 장면을 목격하고 계십니다.
이걸로 무인카페 첫 방문 후기를 한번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아우. 네, 그럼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